지금 완전 기름이 다 떨어졌대요. 지금 도로 한가운데에서. 이거 그냥 긍정비기 해야 돼. 와, 대마 냄새 미친. 여기부터 좀 번화가인.
Don't speak, there's no need for you talking. Calling the highest sky. I ain't got the urge to leave. Come stay a little whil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8일 미국 온 지 2주차고요. 저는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한 달간 어학연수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어학연수라기엔 맨날 맨날 놀고 있지만요. 그래서 지금 학교에 가고 있고요. 원래 룸메랑 같이 학교 다녀가지고 아침마다 같이 등교하는데 오늘 룸메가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다 해서 혼자 등교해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기가 저희 동네인 라메사예요. 이제 집 앞 역 도착해서 엘베 탔는데 진짜 쉬냄새 지려. 암모니아 냄새 개쩔어. 그린라인 타고 SDSU까지 갑니다. 날씨 왜 이렇게 좋냐 오늘? 여기가 학교 캠퍼스입니다.
How many times a week do you go out?
Same.
Same, four times.
Four times. Yeah.
Do you guys go together?
Yeah.
So you guys are best friends.
Met in airplane.
You met at SDSU. Yeah, you guys' English is good.
Thank you. Thank you.
Very good, very good. Can we have the bill, please?
Can we have the bill, please? 다음 수업은 grammar 수업입니다. 저번 어학연수와는 다르게 진짜 어학연수 느낌. 숙제 개 많고 할 거 개 많아. 이제 학교 끝나고 라호이야 코브라는 약간 관광명소 구경하러 갑니다. 또 우버 불렀어. 여기서 한 30분 걸리나? 도착하자마자 타코 스탠드 왔는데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거 waiting임. 여기는 가격이 생각보다 싸다. 저는 새우 시켰고 지원이는 소고기, 이건 추러스. 근데 추러스 방금 튀긴 거야. 대맛있어. 타코 개맛있다. 또 먹고 싶다. 원래 캘리포니아가 진짜 맨날 맑거든요? 근데 오늘 흐리네?
언니 바지 내려가는
똥 쌌는데? 바지 똥 쌌다고? 냄새. 개 예쁜데? 파도가 엄청 세네. 우와, 바다 사자. 쟤 혼자 저기서 뭐해? 바다 사자. 바다 앞에 다람쥐야. 나 이렇게 흐린 캘리포니아는 처음 보네? 파도가 진짜 세다, 여기. 줬어요.
준 거래요. <laughs> 들어가랬더니 진짜 들어갔어요. 언제 나올 거예요?
안 나가려고.
진짜요? 갑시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기도 하고 내일 LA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집에 일찍 들어갈 겁니다. 해변에서 30분 버스 타고 또 지하철 갈아타야 돼. 개멀어.
트롤리에서 내리면 딱 보이는 저기가 저희 마을입니다. 응? 너 뭐야? 너 누구야? <laughs> 우리 집으로 가자. 야, 근데 너 학교 4번 빠지면 어떡해? F 맞는겨? 저녁은 치킨이에요.
Joshua Tree, me and Jamie went before.
She's so pretty. 응?
Me too, I'm pretty.
<laughs> Lorenzo, did you have dinner?
No, I'm gonna go driving in the BMW.
<laughs>
No, with the down, you know the convertible?
No.
Yeah, here, come look.
Bye. 오! 지난주에도 라면 2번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또 먹어. 야, 너 한국에서 라면 자주 먹어? 나 존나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아니, 너네가 나갔잖아. 어? 어? 왜 나가? 열어달라 할 거면 왜 나가요? 응? 이제 밥 먹고 내일 모레 올라갈 영상 confirm하고 다음 주에 올라갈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지금 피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뒤집었어요. 나 여기 물 진짜 안 맞나 봐. 오늘은 7월 19일 목요일이고 오늘은 학교 끝나고 애들이랑 LA 놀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백팩 맸더니 어깨가 진심 끊어질 것 같아요. 여기 집 앞 트롤리역인데 계단에 쉬 냄새 진짜 개많이 남. 와, 색감 개 예쁘다. 저희는 어학원에서 수업을 듣습니다.
Four. Okay, so that's the same as the first.
Drawing here, the bigger.
지금 화장실인데요. 미국 화장실은 왜 이렇게 다 밑에가 뚫려 있을까요?
아니면 그 얘기 때문에 카메라.
이제 드디어 수업 끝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Just sushi. 이렇게 두 개 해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30달러가 됐어. 와, 진짜 개 맛있겠다. 이거 얼마였지, 언니? 인당 21,000원씩 42,000원. 캘리포니아 롤. 스시 구다사이. 우동도 시켰거든요. 이거 6.9달러. 그레이하운드라는 대행업체 통해서 버스 예매했는데 학교에서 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플릭스 버스를 타고 3시간 정도 LA까지 갑니다. 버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왕복 91,000원 내고 갑니다. 이럴 거면 그냥 다 같이 우버 타는 게 나았을 듯. 버스가 근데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파이팅 해보자고요. 3시간. 엉덩이 부러질 듯. 이거 버스가 계속 멈추네. 환승하라고. 버스 탄 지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진짜 너무 힘들다. 아니, 이대로 가면 LA 대체 몇 시에 도착하는 거야? 지금 기사 아저씨가 갑자기 운전하다가 내리셨거든요? 시동 끄고? 이게 무슨 일이야? 기름 넣는 것 같기도 하고. 모두가 웅성웅성 웅성우 상태. 수근수근 이수근. 그레이하운드 플릭스 버스 꼬라지 타지 마세요. 이게 트래픽 문제가 아니라 그냥 계속 정차하고 그냥 개 거지 같은. 아니, 시동 끄더니 기사님이 자기 맘대로 쉬는 시간 가지심. 그냥 계속 이래. 또 멈췄어요, 도로에.
아까 기름 넣을 때 쉬는 시간 아니었어?
왜 이러는 거야? 우리 6시 반 도착이라고 원래. <laughs> 아니야, 럭키 비키 해. 기름 아까 떨어져서 또 넣었는데 지금 완전 기름이 다 떨어졌대요. 지금 도로 한가운데에서. 어쩔 수 없지 뭐. 그레이하운드를 추천하시겠습니까? 하겠냐? 뭔 상황이요?
아, 진짜 다시는 타고 싶지 않아, 이 버스. 그냥 가방 가지고 우버 타는 게 빠를 것 같아. 여기 도로 한복판. 오, 너무 위험한데? 우리 쪽으로 오시는 것 같아. 그럼 이쪽으로 한번 나도. 안녕, 우리 먼저 갈게요. 이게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 이 상황이? 한국이었으면 개빡쳤을 텐데 미국이라 아무렇지도 않음. 뭐 어떻게 진짜 할 수가 없어. 이거 그냥 긍정비키 해야 돼. 저 지금 샌프란시스코 가기로 했던 비행기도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했는데 그것조차도 반값밖에 못 받는데 그래서 취소를 했어. 근데 그 반값조차도 마일리지로 줬어. 그래서 그걸 마일리지로 현금화를 할 수 있는지 찾아봤는데 안 된대. 결론은 난 지금 20만 원을 버렸어. 그리고 지금 버스도 낙오됐어. 그래서 지금 약간 미국의 대중교통에 대한 이 너무 안 좋은 인식이 딱 잡혀가지고 라스베가스 버스 타고 가면 7시간이래요. 근데 저희가 버스비가 25만 원이었거든요, 라스베가스가. 근데 지금 라스베가스 가는 비행기가 또 16만 원이래, 왕복이. 그럼 비행기 타야지. 이제 버스비를 환불 받을 수 있는지 보려고 했는데 버스비 환불도 안 된대. 샌디에고는 진짜 healing city였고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돼.
The worst area in Los Angeles is around here.
가장 위험한 곳이 여기라고? 코리아타운이 두 번째로 위험하고 걸어다니지 말래요, 절대.
This area. Second, this goes south.
무서워. 그냥 샌디에고에 있을걸. 그냥 계속 조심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 코리아타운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북창동 순두부. 뭐 안 먹을까? 메뉴 개 많네. 야, 니네 왜 그래? 왜 첫날부터 이래? 저기요. 저기요, 이지랄. 너 지금 저기요라 했어? 이거 총 27달러. 나쁘지 않은데? 둘이 먹기? 와. 누룽지도 먹을 수 있어요. 개쩔어. 언니 왜 빙그레 주먹을 소주로 그래요? LA 코리아타운의 밤은 걸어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너무 무서워서 우버 타고 갑니다. 숙소는 여기 한인 민박인 옥스포드 맨션으로 잡았어요. 오, 넓은데? 좋다. 얘들아, 나 친구 만나고 올게. 안녕. 친구 만나러 잠깐 나왔거든요? 지금 시간 9시인데 개무서움. 헐, 헐. 피쉬 마라탕 있다. 우와, 여기 뭐임? 우와, 당구장. 우와.
아, 존나 오랜만이다.
여기가 술집이야? 요거? 뒷골목 소주빵? 아니, 너무 웃기잖아 지금 이 상황이. 약간 험포 느낌? 엥? 물인데? 좀 달라요. 아, 진짜 이게 가오가 아니라 한국 소주보다 훨씬 약한 느낌? 노래도 한국 노래 나오고 한국인밖에 없어요. 미국에서 취한 사람. 새벽 3시인데 술 먹고 이제 들어갑니다. 오늘은 LA 2일차고요. 오늘 조슈아 트리 가는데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투어 가는 거를 이렇게 집 앞까지 픽업하러 와주셨어요. 커피도 주시네, 대박. 감사합니다.
커피예요.
이제 아울렛 가서 쇼핑합니다. 첫 번째 코스인 것 같아요. 우와, 벌써 도착했네. 네. 이제 내렸거든요? 근데 여기 샌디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LA 진짜 진짜 뜨겁다. 여기 폴로가 진짜 싸대요. 너무 귀여운데? 엑스라지 하나밖에 없고. 발렌시아가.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지갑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카드 지갑도 있고 XS 사이즈긴 한데 173만 원. 한국보다 진짜 훨씬 쌈. 르카골 이 모양도 너무 예쁜데? 와, 여기 진짜 넓다. 진짜 진짜 약간 영업 파주마을? 파주 영업마을 온 느낌? 룰루레몬. 와, 룰루레몬 진짜 편하다.
무서워. 푸드코트 와서 이제 파이브 가이즈 먹으려고요. 인앤아웃도 못 먹었는데 또 파이브 가이즈. 해비스도 맛있죠? 여기 와서 배가 엄청 살이 찌기 시작했어요. 맨날 햄버거 먹으니까. 근데 나 LA 너무 좋아. 엥? 진짜? 어떡해? 괜찮아. 할 수 있어. 41도라는데? 와, 진짜 많아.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심 말 안 돼요. 진짜 찜통. 와. 와, 잠깐만. 나 더위 진짜 잘 참거든? 근데 이거 진짜 좀 힘든데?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날씨예요. 진짜 핸드폰 지금 터질라 해. 여기 41도. 나 태어나 35도 이상인 날씨를 처음 겪어봤어. 지금 너무, 너무, 나 지금 말도 안 나와. 예쁘긴 하다, 근데. 여러분, 조슈아 트리는 사망입니다. 진짜 이거 여름에 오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와, 엉덩이 있는 트리라고 하면은 한국말로 뭐죠?
나무.
나무죠.
네.
근데 보통 나무에 보시면은 나무 테가 있어요. 그쵸? 나의 테가 없습니다.
우와.
그래서 조슈아 트리는 한마디로 선인장과예요.
우와. 나 노래 개차였다. 그것도 있었네. 김길규. 뭔지 알아요? 아, 알아. <laughs> 이거 아프대요. 우와. 와, 진짜 개 아플 듯?
이야, 또 다른 포즈. 와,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와, 진짜.
해골 모양 바위가 있대요, 여기. 어디요? 와, 진짜 무슨 서부 영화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바위 모양이 해골 모양이에요. 스컬 바위? 우와, 진짜 여기 너무 멋있어요. 진짜 진짜 멋있어. 와, 약간 애플 배경화면일 듯? 와, 벌이 여기 너무 많아서 계속 차 안에 계속 들어와요. 완전 캠핑 재질. 완전 캠핑이에요. 이거 돼지죠?
소고기요.
어, 소예요?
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잘 구웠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치폴레.
또 괜찮아요. 네, 딱
한 번 더, 한 번 더.
사실 이게 바베큐는 이렇게 서서 이렇게 구우면서 먹어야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개 맛있어요. 우와, 코요테래요. 진돗개 같이 생겼는데요? 우와. 왜 죽기 전에 와봐야 되는 명소인지 알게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뻐. 룰루레몬에서 산 거 바로 입기. 너무 좋다.
유정 좋아? 좋냐고.
너무 좋아. 지금 딱 예쁘다.
그니까. 달이 올라와요. 저거 달 아니야? 달 맞죠?
이제 별 떠가지고 별이랑 같이 사진 찍어요. 우와, 카메라 다 담기네, 별.
5, 6, 7, 8.
짱 잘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지 잘 그렸다.
너무 귀여워요.
공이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 하늘이 너무 예뻐. <laughs> 낚시하는 것 같아, 진짜. 이거 순식간에 불 붙어요. 불 꺼야 돼요.
하나, 둘, 셋.
맛있다. 이제 저녁 10시고 차 타고 이제 숙소 복귀합니다. LA 세 번째 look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할리우드 가기 때문에 약간 호피에 청치마에 여기 닥터마틴 신고 발렌시아가 메고 약간 이런 느낌? 우버 불렀지. 우버 불렀지. 다운타운 진짜 위험하대. 우리 오늘 조심. 야, 뭐야? 성형외과. 여기 미국 아니지?
이제 도시야.
아니 구글맵 영업 중이라며. 왜 닫아? 열려있는데? 문 닫은 줄 알았는데 문은 저기 왼쪽으로 주차장 쪽으로 들어오면 있고요. 야외 자리가 엄청 예뻐요. 식전 빵이 나옵니다.
이건 뭐예요?
발사믹.
발사믹 약간
발냄새 나는 거. Signature dish인 먹물 파스타랑 라자냐랑 뇨끼 이렇게 3개 시켰어요. 여기 캔모아임 빵 고수.
좀 그런 거 안 했어요? 이거 리필하기 눈치 보여가지고 다른 친구가 가고.
잘라볼게.
맛있어.
라자냐. 요즘 미국 minimum이 14%래요, 팁이. 근데 여기는 18%입니다. 다운타운 거리. 생각보다 고요하다. 브로드웨이. 건너래요. 같이 LA 놀러 온 친구들이 여기 가기 무섭다고. 그래서 지금 혼자 더 브로드 뮤지엄? 거기까지 가는 중. 지금 구글맵이 저 터널을 통과하라 하거든요. 근데 진짜 개무섭거든요, 혼자서는. 그래서 그냥 언덕이어도 여기로 가는 게 낫는 것 같아. 우와, 여기가 월트 디즈니 콘서트 홀이고 여기가 더 브로드입니다. 나 홀로 LA 다운타운. 근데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막 무섭고 그런 데는 아닌데? 여기도 유명한 곳인가 봐요. 근데 뭔진 모르겠다. 엄청나게 뭔가 도시 느낌. 여기가 엔젤스 플라이트라는 명소거든요? 뭔지 몰라. 여기는 퍼싱 스퀘어라는 곳인데요. 엄청 예쁘네? 와, 이제 조금 무섭다, 여기. 와, 대마 냄새. 와, 대마 냄새 미친. 여기부터 좀 번화가인가? 잘 모르겠네? 이제 잠깐 서점 왔어요. 우와, 책 냄새. 여기 LP도 같이 파나 봐요. 여기 너무 좋은데? 뭔가 멋있어. 뭔지 모르겠어. ETA, ETA.
EPA.
우버 리프트지 이거?
네.
지금 여기 거리 너무 예쁘다. 얘들아, 미국 무서워?
유딩이들 표정 너무 안전불감증 있어요. 다들 댓글로 많이 혼내세요.
안 무서워요.
Yes, yes, yes.
얘들아, 할리우드 보여. 우와, 진짜 거짓말 같아. 우와, 근데 여기 사람이 꽤 많네. 여기 말고 저기 밑에 공원으로 내려가 예쁜 것 같아. 키링 4개에 12달러래요. 여기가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입니다. 여기는 오렌지 주스가 10달러. 미친. 진짜 오렌지.
그쵸?
와, 날씨 진짜 좋다.
할리우드. 또다시 우버. 여기가 베버리힐즈 가기 전 더그로브 쪽의 쇼핑거리래요. 우와, 빈티지 샵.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기? 나는 진짜 진심 쇼핑을 위해 왔다. 이염인 거야? 디자인인 거야? 여기 옷 엄청 많아요. 우와. 여기는 축구복 전문 매장 같아요. 나 하나 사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뭐야? 한국어가 왜? <laughs> 스투시. 사람 완전 많아요. waiting 해야 돼. 매장이 작네. 진짜 안 살려 했는데 남색 반팔 하나랑 하늘색 양말 하나 샀습니다. 칼하트. 강아지가 있거든요? <laughs> 귀여워. 빨간색 이거 새로운 디자인 양말 하나랑 반팔 하나랑 멜빵 살 것 같아요. 예쁘다. 사이즈가 너무 애매해요. 칼하트에서 3개 사고 스투시에서 하나 사고 이제 또 슈프림 가거든요? 이제 카드가 안 긁힌다. 다음 매장은 슈프림. 우와, 매장 개멋있다. 이 바지도 예쁜데 이거 할인을 안 해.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128달러인데 모자가 귀여운 게 진짜 많다. <laughs> 이거 하나만 살라고요. 바지 사이즈 없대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지금 전체적으로 다 빤스만 입고 있거든요? 뭔지 모르겠어. 예쁘다. 친구들 다시 쇼핑하기 힘들다 해가지고 다시 혼자가 된 저고요. 저는 이제 여기 베버리힐스 주변에 있는 크롬하츠랑 베이프에 갈 예정입니다. 제가 원래 street을 안 입거든요? 근데 귀여운데? 그리고 아직 해가 떠 있어가지고 혼자 다니는 거 위험하다고 듣긴 했는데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요. 기어코 여기까지 왔는데 베이프도 문 닫고 크롬하츠도 문을 닫은 건에 대하여. 아으, 5시까지였대요. 혼자 오크베리 아사이 갔다가 이제 친구들 만나러 갈 겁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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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아해요 이거. 어? peanut butter도 있다. 친구들이 저한테 너무 겁이 없다 그러거든요. 근데 LA는 확실히 진짜 위험한 것 같긴 한데 homeless들 많은 곳만 진짜 피해 다니면 괜찮은 것 같아요. 우와, 엄청나게 예쁜 차. 핑크색. 우와, 왜 이렇게 미국 낭만적이지? 여기는 그리고 꽤 인기 많은 공원인 것 같아요. 이제 슬슬 해 지기 시작해서 친구들 만나러 갈 겁니다. 오늘 우버값만 진짜 한 10만 원 나올 듯? 이제 또다시 우버 타고 이제 그리피스 천문대로 갑니다. 다리 움직여. 여기 바닥에서 사진 찍었어야 됐는데 바보야 우린.
나 이거 생각하고 왔는데.
<gasps> 우와, 여기가 그리피스 천문대예요. 사람 진짜 많긴 하다. 다현아 좋아?
너무 행복하잖아.
진짜 진짜 사람도 많고 차도 많아서 차라리 우버 타고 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역시 세상은 진짜 진짜 넓다. 하늘 색 봐. 와, 말도 안 돼. 사람 개 많다. 하지만 너무 좋다. 여기 밤에는 더 예쁘겠다. 여기 단점. 진짜 예쁘고 좋은데 왜 차도 많고 사람도 너무 많아서 우버 불러도 엄청 늦게 오고 버스 타고 나가기도 어렵고 그냥 주차도 어렵고 그냥 다 어렵다. 우와.
레드문. 우와, 예쁘죠? 근데 이제 또 우버 타고 코리아타운까지 가야 되는데, 아니 지금 저희 우버 3번 불렀거든요? 그냥 자꾸 다 와놓고 여기서 back하거든요? 왜 이래? 1시간째 택시 부르는데 지금 아예 못 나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는 차 끌고 오시는 거 아니면 무조건 8시 전에 우버 부르세요. 그러니까 노을 시작하면 그냥 무조건 불러야 돼. 못 나가요. 그냥 아예 고립됐어. 버스라도 타고 싶은데 저희 LA 버스 카드가 없어가지고 타지도 못해요. 사람도 너무 많아. 드디어 탔어요. 1시간 20분 만에. 코리아타운 사람 진짜 많아. 뭐야? 이제 우버에서 내렸는데 진짜 너무 피곤하고 돈도 너무 많이 썼고 딱히 배도 안 고프고 그래서 저는 그냥 코리아타운 아무데나 내려서 지금 집까지 걸어가려고요. 지금 밤 10시라 이거 진짜 위험한 거 알거든요? 혼자 미국 밤거리 걸으면 안 되는 거 알거든요? 코리아타운 치안 안 좋은 거 알거든요? 어? 그렇게 엄청 위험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엽떡 맛있겠다. 친구들 택시 내린 데랑 저희 숙소랑 한 23분 정도 걸어가면 돼요. 저 최대한 큰 길로 다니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숙소? 무사 도착? 역시 난 대단해. 멋져. 아니 저는 숙소 오면 무조건 고요하게 침대에 누워있거든요? 근데 얘는 숙소 오면 시끄러워져. 아이들에게 기빨린 이의 모습입니다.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상의는 자라 키즈에서 산 헬로키티 반팔이고요. 바지는 앤더슨벨. 약간 오늘 놀이공원 가가지고 좀 커엽게 입어봤어요. 이제 우버 타고 식스플래그로 넘어갑니다. LA 마지막 날이에요. 여기가 롤러코스터 제일 많은 데래요. 와, 오늘 레전드 뜨겁다. 진짜 날씨 에바. 우와, 식스플래그. 여기 젤리도 샀고. 근데 웬 놀이공원에서 대마 냄새가 나냐?
네, sweetie.
X2 이게 엄청 유명한 거래요. 진짜 더워. 땀이 무슨 비 오듯 오냐? 거꾸로 타. 언니 무서우셨어요? 안 무서워.
아니 뭐 별로?
깍! 하신 거 본인 아니에요?
<laughs> 별로.
그냥 not bad. 근데 159는 좀 에바. 와, 놀이공원이라고 해도 진짜 미친 물가. 이거 9.5달러거든요? 한국 돈으로 13,500원? 그 정도? 밥은 안 먹고 하루 종일 밥만 먹어. 이건 뭐냐? 와, 씨. 무슨 롤러코스터밖에 없냐? 이건 꼭 타래요. 리들러의 복수? 이건 서서 타는 놀이기구입니다. 말도 안 돼. 영혼이 빠져나간다. 체감상 LA 일주일차. 이제 드디어 우버 타고 버스역까지 도착했습니다. LA 안녕. 한 번 또 오고 싶다. 미친 플릭스. 또 지연됐어요. 아우, 미친 플릭스. 하. 미국 버스는 버스 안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뒷자리에서 냄새가 엄청 심하단 말이에요. 3시간 반 가야 되는데 지금 진짜 토할 것 같고, 저 무엇보다 LA에서 에어팟을 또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누가 주워가지고 지금 롱비치 쪽에서 들고 다닌다. 네, 에어팟. 돌아오는 건 다행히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3시간 만에 샌디에고 도착했어요. 이쪽은 또 처음 와봐요. 완전 도시네. 모두가 다 하는 말. LA에서 샌디에고 넘어오니까 너무 깨끗하고 안전하다. 이제 밤에 돌아다니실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수직 가야 돼. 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진짜 길에 홈리스 하나도 없고 진짜 깨끗함. 빠방! 이 밤에 트롤리 타기. 미친놈들 많다고 하긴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
홈맘께서 트롤리역까지 태우러 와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함. 그리고 저희 먹으라고 이렇게 저녁도 준비해 주셨어요. 홈맘이 해주신 밥. 나 내일 애플 가야 돼. 에어팟 사러. 짜증나. 움직이다가 말았어. 거기서 자고 있는 것 같아, 내 거 들으면서. 오! 야, 숙성 개쩔어. 개맛있어. 왜 안 먹니? 레전드 숙성이야. 여행 갔다가 다음날 바로 학교 가는 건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정입니다. 진짜 거의 맨날 아침마다 먹고 있는 초바니. 근데 매번 다른 맛 사오시거든요. 오! 연두색이에요. 라임 맛. 초바니 너무 맛있어요. 제가 여기 와서 피부가 엄청 상했어요. 확실히 석회수물이라 그런가 트러블이 엄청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는 패드를 매일같이 사용하진 않는데 여기 와서는 무조건 세수하고 나서는 패드로 얼굴을 닦아줍니다. 룸메가 어제 LA 갔다 왔다고 피곤하다고 또 학교 안 간다 해가지고 오늘 또 저만 등교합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그로스몬트역. 제발 엘베에 쉬싸지 말라고. 아, 냄새. 학교 도착.
Where do you guys spend all of your money? Your girlfriend?
네.
Bag. Where do you buy your clothes?
무신사.
So everybody buys it from there.
What time do you usually wake up? Not go to sleep in the morning? Yeah. 오늘 제 친구들은 다 피곤하다고 집에 먼저 간다고 해서 저는 여기 캘리포니아 현지에 살고 있는 유딩이를 만나기로 했답니다. <laughs> 역시 난 ENFP요. 저게 아마 구독자분 차인 것 같거든요. 구독자분 만나서 같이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마디라는 브런치 식당이고 현지인 추천 맛집. 치킨 페스토 샌드위치랑 팬케이크 이렇게 시켰어요. Prom 파티 가봤어?
난 코로나 못 봤어. 미국은 이제 보통 그냥 파티가 많으니까 프롬들에서 아직 그대로 있으니까 내 학교가 진짜 파티 스쿨이야. 미국 대학에는 약간 fraternity가 있고 sorority라고 있어. Frat은 남자고 sorority는 여자 약간 들어간 적이 있는데 거의 내 기준은 약간 의형제 의자매 맺는 거였거든.
응. 응. 아, 한국으로 따지면 양언니, 양오빠 이런.
약간 그래서 입단 과정도 되게 복잡하고 빡세고 근데 입단을 하면은 아예 그냥 집 자체를 해서 같이 사는 경우도 있고 조금 막 비인간적이다?
아. 아.
되게 막 미션을 수행을 해야 돼.
응, 응, 응.
그걸 몇 차례 해서.
응.
근데 이제 그게 조금 불법적인 것도 많고 그걸 해야 되고 아니면은 뭐 성적이나 막 이런 것도 서슴기 없이 해야 되니까.
응, 응. 어, 어. 그거구나. 공부 잘하는 양아치들의 모임. 이런 느낌 아니야? 여기서 지금 유행하는 게 뭐야? 얘네 뭐 입어? 얘네 포에버 21 입나?
다 망했어 그거.
지금 스킴스 유행하는 거 아니야?
한 반 시즌 전에. 우리 친구들 알로 진짜 많이 사고 룰루레몬 잘 안 입고 알로 많이 입어서.
나 룰루레몬 일주일 전에 샀거든. 뭐 많이 하는 문화, 농담 따먹기 이런 거 뭐라 하지? 슬랭이라 하나? 그거 뭐라 하지? 약간 좀 줄임말? 여기가 UTC? 약간 쇼핑몰 같은 데라고 하는데 원래 오늘 패션밸리 가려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뭔가 요즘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더 자주 가는 곳이라고 해서 추천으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난 백화점일 줄 알았거든. 에어팟 사러 애플 왔어. 249달러. 1분도 안 걸렸어요, 사는데? 미국인들이 요즘 가장 많이 입는다는 알로. 지금 하나 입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편하고 뭔가 되게 예뻐. 아, 그냥 뭔가 되게 마음에 들어. 120달러를 긁었습니다. 여기는 캘빈을 별로 안 입고 다 빅씨를 입는데요. 아니, 와서 속옷만 사고 있어, 지금. 아, 뭔가 더 빅씨스러운 거 사고 싶은데? 세포라. 아니, 파데 컬러가 진짜 많다. 이 레어 뷰티가 싸고 좋대요. 근데 요즘은 또 이거래요. 미국 현지인의 보바집 추천. 이거 grape 오렌지랑 green tea 시켰어요. 아니, 별 패치 요즘 한국에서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사러 CVS Pharmacy 왔어요. 이거 봐봐요. Pharmacy에 이걸 팔아요. 봐봐, 이거 어떻게 안 사? 이거 색깔별로 다 사면 안 돼? 내가 세 개 사면 없잖아. 아무도 못 사잖아. <laughs> 이거 하나에 7.9달러래요. 8개 들었는데 아니네, 16개구나. 미국에서 약간 유행하는 슬랭이 FR이라 했잖아.
응.
그거 어떤 상황에 많이 써?
For real, like 공감할 때?
약간 진짜?
약간 맞아 맞아 할 때 말론이 야 for real 약간
아, 약간 그런 느낌인가? 한국에서 그런 듯? 이응 이응. 오, 이런 느낌이구나.
오, 아 레알 약간 이런 레알이 맞는 표현이다.
이건 강조하거나 비꼴 때.
진짜 내가 쓰는 줄 몰랐다니까.
<laughs> 아니, 아까 대화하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걸 진짜 쓰는구나. 그래서 심지어 오늘 처음 만났는데 오, 개빨리 친해짐. 아, 이제 미국인이지.
그치? 응, 미국 시민권 딸 때 은수를 middle name으로 놓고 루시 은수 연이야 그래.
루시? 응. 집 앞까지 데려다준 커요미. Thank you. 오늘 저녁은 타코.
Those are chicken. And that's the A little bit.
Did you have dinner? 어.
Yeah, I'm okay. Thank you.
아, 오케이. 오늘 기분 너무 좋아. 그냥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볼게.
You like it?
Yeah. Where is the taco store name?
They're called street tacos. My niece, she just came home today.
We met the street.
Okay.
이건 뭐야? 막걸리야? 막걸리인데?
It's like I think it's kind of like a rice drink, Mexican rice drink.
아! 아침에 써? 빨래 today. 빨래는 한글로 하고 today는 영어로 끓여?
네가 비정상 체력이라고.
아, 마라탕 먹고 싶어. 오늘은 누가 토를 해놨어요. 여기는 오늘도 연초 냄새가 나냐? 또 학교야. 1교시는 맨날 109반. 아, 오늘 진짜 레전드 졸려.
Trader Joe's.
오늘은 나홀로 샌디에고입니다. 혼자 그냥 바다 놀러 갈 건데 퍼시픽 비치라는 곳에 갈 거거든요. 지금 학교에서 타서 올드타운역에서 갈아타고 퍼시픽 비치까지 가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하긴 했는데 미국 버스는 하차벨이 아니라 이걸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와, 퍼시픽 비치 진짜 에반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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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예뻐요. 미션 비치보다 예쁜데? 파도가 진짜 세다. 너무 좋다. 우와, 개쩌는데? 여기 진짜 다 현지인 느낌이에요.
<laughs> 귀여워. 혼자 바다 와서 이렇게 바다 보면서 물멍해도 좋아요. 이제 집까지 다시 30번 버스 타고 가요. 토론토는 2시간 동안 계속 환승할 수 있어요. 하루에 6달러 이상 안 긁히더라고요. 아니, 선크림을 발라도 이렇게 미친 듯이 탑니다. 자외선이 말도 안 돼요. 이제 한 3시 반 정도 됐는데 내일 라스베가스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집 일찍 들어왔어요. 오늘 막 그렇게 엄청 덥진 않거든요? 근데 진짜 햇빛이 너무 뜨거워. 오늘 이렇게 걸어다니다 보면 농구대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 부딪혔어. 아무튼 저게 공룡인지 뭐 누가 설치한 건지 난 몰라. 맨날 집 오면 이렇게 현관에서 반겨줘요. 티피! 저녁은 피자 시켜주셨네? 우와.
야, 미국 피자는 존나 짜.
나 피자 너무 먹고 싶었어, 나.
행진욕구, 행진욕구, 행복에 집중하기, 욕심 부리지 않기. 가자, 가자, 화이팅!
유행어야? 약간 둥근에 미친 거 또 떴네 이런 거야?
불안치고 진짜 야야, 진짜 너 릴스 좀 봐라 얘. 트렌드에 민감해야지. <laughs> 그래서 다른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다른 유행어들 개 많음.
이 반려인들의 마음을 알겠어. 그냥 문득 막 보고 싶은 뭔지 알아요? 방에 누워있다가. 오늘까지 저의 미국 2주차 브이로그였는데요. 첫 주는 샌디에고, 이번 주는 LA, 다음 주는 라스베가스, 다다음 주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얘는 지금 서부를 정복할 목적으로 여기 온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